다사다난했던 2022년이 가고 새해가 밝았습니다. 설렘과 희망으로 힘차게 시작된 2023년 계묘년. 저마다의 염원을 담아 간절한 새해 소원을 빌어보는데요. 당신의 새해 소원은 무엇인가요?
새해 소망이 국태민안이지. 나라가 편안하고 국민이 안심해서 살 수 있는 나라.
우리 그 아들이 40 먹은 아들이 하나 있는데 장가를 갔으면 좋겠어요. 결혼을 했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장가 안 가고 저래 혼자 있어서 제일 장가 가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아들 지금 이번에 새로 공장 개업했는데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수많은 소원 가운데 모두가 한마음으로 말하는 하나의 소원. 과연 무엇일까요? 그 소원은 바로 건강입니다. 100세 시대를 맞이한 우리가 지금 해야 하는 일은 무엇보다 건강을 지키는 것.
건강이죠, 뭐. 아유, 아무래도 건강 잃으면 안 좋으니까 건강이 최고죠.
건강이 최고지.
우리 자식들 건강하고, 또 우리 집사람 건강하고.
안 아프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제 소망이에요. <laughs>
2023년 한국인의 새해 소원 1위 건강. 안 아프게 오래 사는 건강 비법 궁금하시죠? 여기 그 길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화려한 인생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듣는 안 아프고 오래 사는 건강 비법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말하는 이들. 100세 시대 건강한 노년을 꿈꾸는 모두에게 안 아프고 오래 사는 건강 비법을 전격 공개합니다.